안녕하십니까. 적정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 실현을 돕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향신채소인 대파는 통일신라 시대부터 재배되며 오랫동안 우리 식탁을 지켜왔는데요. 대파의 잎부분에는 노화를 예방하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흰줄기에는 비타민씨의 함유량이 사과보다 다섯 배나 많다고 합니다. 팥뿌리에 있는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뿌리부터 줄기, 잎까지 하나도 버릴 부분이 없는 우리 농산물 대파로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유월 양념채소의 생산 전망과 가격 동향을 알아봅니다. 지속된 가뭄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산 중만생종 양파와 마늘의 생산량이 평년보다 감소하면서 유월 양파와 마늘 가격은 평년 대비 상승할 전망입니다. 건고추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산 재고량이 많아 가격은 전년보다 낮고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대파의 출하량은 출하 면적과 단수가 감소하면서 가격은 지난해에 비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양파 주산지인 전라남도 무안으로 찾아갑니다. 전남 무안의 붉은 황토에서는 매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단맛을 지닌 무안 양파가 자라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양파 수확기를 맞아 농민들의 손길이 바빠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한참 수확철인데 이렇게 작황이 너무 안 좋아요. 요거 두 배는 나와야 그래도 농사 짓기 재미가 있는데 올해는 너무 안 좋았어요. 사월달, 오월달이 거운 비가 없다, 없다 보니까 스프링클러 물 주는 것도 정도가 한계가 있고 물이 없, 부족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작년 같은 데는 비가 자주 와주고 날씨가 좋았는데 올해는 비가 너무 안 오다 보니까 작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중만생종 양파는 생육 초기에 냉해를 입은 데다 최근까지 지속된 가뭄의 영향으로 평년에 비해 생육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조사한 구 차 실측 결과 양파의 엽수와 초장, 엽초경과 엽초장 모두 지난해에 비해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향후 기상여건과 병해충 발생 여부에 따라 생산량이 변동될 수 있는 만큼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양념채소의 생산 전망과 가격을 개별 품목별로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볼 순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중만생종 양파의 생육이 부진한 가운데 양파 생산량이 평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월 양파의 도매 가격은 중만생종 양파의 생산량 감소한 데 비해 입고 의향이 높아 가격이 상승할 전망이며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팔백오십 원 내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산 마늘의 생산량과 가격 동향을 전망해봅니다. 마늘의 생산량은 평년에 비해 감소할 것으로 보이며 지속된 가뭄 영향으로 수확 시기는 지난해에 비해 칠 일에서 십 일 빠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유월 깐마늘의 가격은 깐마늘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칠천오백 원 내외가 될 전망입니다. 이번엔 건고추의 가격과 재배 의향을 전망해봅니다. 이천이십일 년산 건고추의 공급량이 많은 가운데 평년에 비해 재고량이 증가했는데요. 건고추 도매 가격은 육백 그램 화건 상품 기준 만 천 원 내외로 전년보다 낮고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건고추의 재배 면적은 약 삼만 헥타르로 지난해에 비해 감소하지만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파의 가격과 재배 의향을 살펴봅니다. 큰 일교차와 가뭄으로 봄 대파의 출하량이 감소하면서 대파 가격은 상품 기준 일 킬로그램에 천칠백 원 내외로 예상됩니다. 삼월부터 유월 사이 정식하는 대파의 재배 의향 면적을 살펴보면 고랭지 대파 주산지는 증가하고 가을 및 겨울 대파의 주산지는 감소할 전망입니다. 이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을 전화 연결해서 이천이십이 년산 양파와 마늘 수급 대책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현재 지금 이천이십이 년산 마늘 양파 수확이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구비대기인 사월, 오월 가뭄이 계속 지속되면서 단위당 수확량이 감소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에 따라서 생산량도 평년보다 좀 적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오월 이십칠일 날 발표한 내용을 보면 중만생종 양파 한 이만 톤, 그리고 마늘 한 육천 톤을 수매 비축해서 단경기 수급 부족에 좀 방출을 통해서 수급 안정에 대응할 것으로 발표를 했고요. 수매 비축 물량은 그 전년 물량에 비해서 한 두 배가량 많은 물량이고, 이를 통해 이 농협 수매 가격이나 산지 공판장 가격이 너무 좀 과열되지 않도록 하는 효과도 좀 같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생산자나 유통 관련자들께서도 정부 수급 안전 대책 정보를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농업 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이었습니다.